선고기일을 잡는 거는 재판장의 권한이에요.
음.
소송법의 원칙상.
음.
일단 6명 이상의 재판관이 이거는 그 헌법 파괴 행위로서 파면해야 된다라고만 되면 효력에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고. 근데 형식적인 효력으로서 이제 별개 의견이나 보충 의견이나 반대 의견을 쓰는 사람, 내는 사람은 그걸 써야 되는데 그래야지 결정문으로서 이제 완결이 된다라고 보고 마지막에 또 서명을 해야 되는데 하나가 죽어도 못 하겠다라고 하면은 그러면 재판관 아무개는 의견이 없음 이렇게 하고
음. 네.
음.
아.
서명할 때도 서명 거부로 날인 불능 이렇게 쓰고 결정문에다가 그렇게 하고 돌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네.
그거에 대해서 시비를 걸 수 있는 기관 자체가 없어요.
아.
헌재가 그렇게 결정해가지고 선고를 해버리면. 그런데 지금 그런 모양새로 끌고 가고자 하는 사람이 있는 거는 지금 분명한 것 같고 그 사람이 조한창이라고 가장 강력하게 의심을 받고 있는 거고 이거는 바깥에서 보고 있는 사람이나 같이 예전에 판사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나 다 동일한 견해예요.
아.
그런데 혼자서 지금 바퀴 하나를 펑크를 낸 거냐 아니면 세 사람이 협력을 해가지고 바퀴 하나 빼가지고 바다에 던져버리고 지금 망치 들고 와서 자동차 부시고 있는 거냐
아. 아. 아, 그 골치 아파
음.
이 걱정이 있잖아요.
그거면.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주말 상간에 제가 최대한 제 나름대로의 안테나를 가동해서 들어봤는데 정말 믿을 만한 사람들이 여러 가지 저기를 통해서 얘기해 준 바로는 지금 펑크를 내고 있는 상황인 것 같다.
네. 음.
펑크를 내고 있는 상황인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한 명이 개기고 있는 상황일 때 그러면 왜 진즉에 이걸 하지 못하고 이렇게 갔느냐라는 점에 있어서 한 명만 그냥 몽니를 부리고 있으면 치워 그냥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 한 명을 핑계로 두 명 정도가 아니 이 사람 얘기 들어줘야지 기다려야지 왜 하냐 이게 이제 더 황당한 상황이고 그럴 가능성 그렇죠.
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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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소극적 동조 정도.
예.
어.
그럴 가능성이 높았다고 봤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세 명이 과연 몰려다니느냐. 그리고 이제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금요일 날 오후에 평의를 했는데 잠깐 하고 끝나가지고 셋이서 따로 가더라.
어.
그래서 지들끼리 셋이서 또 얘기를 하더라. 이런 얘기가 헌재 안에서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음.
네.
그런 점이 걱정이 돼서 셋이서 합심 협력해가지고 이것들이 한 몸으로 몰려다니면서 지금 나라가 어떻게 됐건 뭐 헌재가 어떻게 됐건 이걸 다 때려 부시고 있는 것이냐.
음.
근데 제가 적어도 들은 바로는 다행히 한 사람은 절대 아닌 것 같다. 한 사람은.
아, 그러니까 세 명을 의심하는데 그중에 한 명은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한 사람은 예, 아닌 것 같다. 그 사람은 아닌 것 같다. 계속 자기 입으로도 그러니까 지금 여론이 얼마나 지금 그 민심이 흉흉하고 악화돼 있고 헌재가 비난을 받고 있는지를 알고 있다. 그러니까 유튜브를 본다.
어.
그리고 자기가 어떤 사람으로 어떻게 지목돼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를 알고 있다.
어.
음.
어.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억울해한다. 예,
어.
억울해한다.
예. 그 정도까지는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단순히 그냥 헌재가 욕먹고 뭐 재판관들이 비판을 받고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냥 사법부 전체가 신뢰를 잃고 붕괴되는 상황이고, 예, 그러니까 법원까지도 다 영향을 미치는 거고 그냥 나라가 망하는 거다.
그건 맞죠? 예, 그건 맞죠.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동의하고 인식을 갖고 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세 명 의심받고 있는 한 사람, 그 중에 한 사람은.
네, 예, 예, 예.
아, 제발 좀.
그래서 지금 정보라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주를 넘어가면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혁명의 시간으로 돌입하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아,
그러니까 한
그러면
그때는 우리 예.
사람을 지목해서 조한창 씨가 억울할 수도 있는데 엊그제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신 교수님 나오셨으니까 혹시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용산 사람들이 지들끼리 모여가지고 헬렐레 하면서 얘기를 한다는 거야.
예.
야, 조한창이는 확실히 우리 편이야, 우리 사람이야.
그들이 5대 3이라 치고요. 전제를 하고 그러면 하나의 이제 일종의 카테고리화 돼 있다라고 치고 그들의 어떤 지령이라고 한다면 일사불란한 어떤 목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렇죠.
목적지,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종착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걸 설계하는 사람들은 결국 윤과 김일 거 아닙니까? 특히 김
그렇죠.
예.
등등의 이제 움직임을 봐야 되는데 분명한 사실은 왜 이런 거 까십으로 들어보셨죠?
어어.
3월 26일 날 대판거리 뭐 싸웠다 이런 소리 들었죠.
싸웠다. 예, 예.
누가 싸워요?
그 우리 그 박사님이
한남동에서
어.
그 대학밖에 못 나온 놈을 막 엄청 뭐라고 했다는 거야.
왜?
<laughs>
예, 예, 예?
왜?
무능하다고.
무죄가 나니까 이재명
예, 예.
아, 이재명 대표
대표 항소심 무죄 나던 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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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항소심에.
대판
그 말을 벌써 잊으시면
아.
싸웠다라고 남들은 대판
어떡해요. <laughs>
아.
싸웠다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예.
어.
이제 일방적으로 혼났다 <laughs> 뭐 이런
일방적으로 혼내는 거죠. 예, 예.
아.
건데요.
아, 이재명.
판사들조차도 제일 많이 의심하는 게 조한창 재판관이고, 그 변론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한마디도 안 했고, 예. 용산이나 이쪽에서 나오는 얘기로는 노골적으로 뭐 확실히 조한창은 우리 말을 지금 잘 듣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새나오고 있고, 법원에서 기존의 판사로서 혹은 법원을 떠나는 과정에서 보였던 행태나 이런 것들을 볼 때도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걱정과 의심을 많이 하고 있고, 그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이래저래 이제 걱정되는 얘기들이 좀 전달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확실한 거는 이 사람들도 지금 여론이 얼마나 악화돼 있고 원망을 듣고 있는지는 안다.
예. 예.
지금 헌재 재판관과 국민의힘 혹은 용산이 서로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인 것 같다. 그런 의심을 제기하셨잖아요.
네네.
그게 어느 정도 저희가 믿을 만한 내용입니까?
현재 내부에서 나온 얘기이고요.
오,
그 내부에서 그런 정황이 있으니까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누군지는 말씀 못하시는,
뭐 누군지 짐작은 가능한데 좀 더 정확하게 확인되면은 저도 뭐 가만히 있지 않으려고 합니다.
짐작은 가는데. 그러니까 헌재 내부에 있는 누군지는 제가 여쭤볼 수는 없을 것 같은데 하여튼 거기서부터 한 사람 정도 연락을 주고받는 것 같다. 이런 제보를 받으셨다는 거죠.
네네, 좀 더 확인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예.
그런 정황은 그 전부터 계속 있어 와서 의심스러운데 국민의힘하고 그 국민의힘 그 이 주변의 정치 세력들이 계속해서 헌재에서 마치 뭐 몇 대 몇인 것처럼 얘기를 하고 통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의심스럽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그런 의심들을 많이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이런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만행을 저지르는 재판관이 있다면 나중에 분명히 이 형사처벌뿐만이 아니라 뭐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자기들은 뭐 이게 드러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나중에 다 드러납니다.
당신들 내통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죠. 그 사무처장은 절대 그런 일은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굉장히 헌재가 사실은 그 재판관들이 여론의 추이에 대해서 둔감했던 게 아니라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유튜브도 다 본인들 관련된 거 챙겨 보고 있었고 또 헌재 앞에 시민들이 그렇게 외치는데 그걸 뭐 못 들을 수가 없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을 끌고 있는 사람이 있었다는 게 지금 문제인 것이고 결정문에서 어느 정도 그 흔적이 드러날지 모르겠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는 계속 주목하고 심판해야 된다.
네, 예. 예.
그 자리에 계속 두는 게 맞는 것인지 앞으로도 그런 짓을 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단 말이죠. 국가적인 중대사에서. 그건 좀 잊지 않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